자, 좀 졸린 거 좀 참고 구 번부터 문제풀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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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로 표현이 되어 있는 같은 숫자가 계속 개수가 늘어나는 이런 수열의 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를 지금부터 해결을 해볼 텐데, 근데 기본적으로 사는 이건 계산이 안 돼. 이 구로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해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까? 이거 뭐 찍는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한번 들어봐봐. 예를 들어 구 더하기 구십구 더하기 구백구십구 더하기 구천구백구십구를 더해주세요 라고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걸 바꿔. 뭐로 바꾸냐면 첫 번째 항은 십 빼기 일. 그럼 구십구는 뭐라고 하냐면 십의 제곱 빼기 일. 그럼 구천구백, 아, 구백구십구는 십의 삼 승 빼기 일. 그 다음 구천구백구십구는 십의 사 승 빼기 일로 바꿔서 문제를 해결한다고. 그래서 빼기 일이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니까 빼기 사에다가 그럼 나머지 이제 이 십의 거듭제곱들이잖아. 십이나 십의 제곱이나 이런 것들은 등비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계산을 한다. 그래서 십으로 시작을 하는데 가면 갈수록 계속 십을 곱하고 있네요. 근데 그 개수가 네 개가 되니까 십의 사 승 빼기 일이다. 이게 이 숫자들의 합을 구하는 방법이 돼. 근데 이게 구가 아니면 안 돼. 그러니까 왜 안 되냐면, 그럼 선생님 사는요 십 빼기 육 이거 안 되는 거야. 그럼 사십사는 십 빼기 오십육. 그럼 사백사십사는 아 백 빼기. 그럼 사백사십사는 천 빼기 뭐야 오백오십육. 그러니까 이 빼는 숫자들의 규칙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숫자 자체가 구가 아니면 이런 풀이 자체가 아예 성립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구가 아닌 모든 숫자들은 다 구로 만들어줘야 돼. 적당한 숫자를 곱하고 나눠서 말이지. 자, 그래서 저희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사, 사십사, 사백사십사 얘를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구 더하기 구십구 더하기 구백구십구로 바꿔주는데, 같은 식이 되기 위해서는 앞에다 뭐고만 곱해주면 되냐면 구분의 사만 곱해주면 돼. 볼까요? 얘랑 얘랑 곱하면 사 되지? 얘랑 얘랑 곱하면 십일의 네 배인 사십사 되지? 그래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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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의 합을 구하고 싶다? 구분의 사로 묶어가지고 방금 했던 이런 스타일의 문제대로 이제 바꿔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지. 구분의 사로 묶어낸다. 자, 근데 이런 수열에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라 했으니까 그럼 몇 개냐 이거? n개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십의 일 승 빼기 일, 두 번째 항은 십의 제곱 빼기 일, 세 번째 항은 십의 삼 승 빼기 일, 그럼 n번째 항은 십의 n승 빼기 일. 그래서 이거 다 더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구분의 사만 곱해주면 되겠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이 n개, 항에 n개니까 빼기 일도 n개. 그래서 마이너스 n 먼저 적어주시고 나머지 요놈들은 등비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또 계산을 해줘야 돼. 마지막에 뭘로 끝나는 건 중요하지 않죠? 초항과 공비만을 우리가 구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십으로 시작을 하는데 선생님이 자꾸만 십을 곱하고 있네요. 근데 그거의 개수가 n개입니다라고 하는 여기에 마지막에 구분의 사를 곱해주시면 되겠다. 자, 근데 계산을 좀 다 해야 되나 봐. 그죠? 문제가 지금 원하는 답들이 얘네들을 싹 정리한 결과들이 궁금하니까 그럼 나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 자, 간다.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십의 n 플러스 일 승인데 밑에 구가 있는데 또 구분의 사를 곱하라 하니까 팔십일분의 사 곱하기 십의 n 플러스 일 승 같아. 자, 얘만 전개한 거야 지금. 얘랑 얘랑 곱한 것만 전개를 한 거야. 다시 십의 n 플러스 일 승을 구로 나눴는데 또 구분의 사를 곱했으니까 팔십일분의 사. 오케이? 그 다음 n 볼까? 야, 마이너스 n이고 여긴 n에 관한 다항식 없죠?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준 마이너스 구분의 사 n이 되겠고 숫자 갑니다. 얘랑 얘랑 곱하면은 빼기 십이거든? 그럼 구로 나누면 빼기 구분의 십이거든? 빼기 구분의 십, 빼기 구분의 십. 근데 거기다가 구분의 사를 곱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팔십일분의 사십이 되겠지. 됐어? 숫자는 숫자대로, 일 차식은 일 차식대로, 지수식은 지수식대로 정리해주면 얘가 바로 A, 그 다음 얘가 바로 B, 얘가 바로 C가 되겠다. 그래서 뺄셈, 덧셈 계산하는 건 니네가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답은 뭐가 나오냐? 영이 정답이 된대. 된 거야? 네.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하고 십 번 문제는 좀 독특한 스타일이고 나머지는 그냥 뭐 수열합 구하는 거랑 그냥 뭐 같은 유형의 문제를 보면 돼. 어렵지 않습니다. 야, 삼십칠분의 오를 소수로 나타내잖아? 그럼 소수점 n번째 자릿수를 에이엔이라고 하는데 근데 저거 사실 직접 나눠보지 않고 바로 어떤 수가 반복이 되는 걸 아는 건 사실 쉽지 않다. 그래서 실제로 뭘 나눠본다? 오를 삼십칠로 한번 나눠보려고 해. 그 영 되겠고, 그제? 한번 가볼까? 자, 우리 초등학교 때 나눗셈 했던 거 아마 기억날 거라 생각을 해. 그럼 일 하면 영 점 일 가면 삼십칠 얼마 남니? 십삼 남죠? 그지? 그럼 백삼십에 얼마까지 곱할 수 있어? 사 안 돼? 사? 사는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삼까지. 그럼 구십에 이십일이니까 백십일? 근데 백구십 남고, 근데 이거 나누면 얼마까지? 오? 확실해? 믿어줄게. 그럼 백오십에 삼십오니까 백팔십오가 되고, 어? 다시 처음 숫자 오가 남기 시작을 하네. 그럼 이제 다음 일삼오, 일삼오, 일삼오가 반복이 되겠지?
자, 그래서 에이엔이란 수열을 나열을 해보면 일, 삼, 오, 일, 삼, 오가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 뭐 구하라는 거냐? 내가 안 쳤다. 이거 뭐 구하래? n을부터 이거 에이엔? 그냥 에이엔이야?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원하는 건 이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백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라. 그럼 이거 몇 세트? 일, 삼, 오 몇 세트? 삼십삼 세트에 마지막에 일만 더 추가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에다가 그 다음 뭐 더해준다? 곱하기 삼십삼 해주고 마지막에 더하기를 한다. 자, 요게 우리가 뭐 구하고 싶은 문제 정답이 되겠다.
항상 순환소수로 나와요.
어떨 것 같아?
그래야겠죠?
순환소수로 항상 나올까?
그래, 그래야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 그래야 되는 거지. 옛날에 이제 중 몇 학년인지 모르지만 중일 때 분모가 이하고 오를 인수로 갖는 수면 이건 유한소수. 근데 그렇지 않은 모든 유리수는 다 순환소수로 표현이 가능해. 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조건 순환소수가 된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순환마디가 몇 개가 나오냐는 건 그건 뭐 수마다 다르지만 이게 뭐 어떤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건 백 퍼센트 무조건 그래야 돼. 뭐 그래서 문제풀이는 또 가능하게 되는 거고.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뭐 옛날에 워낙 오래됐으니까 삼 년 전에 배웠으니까 이해가 안 나겠지. 자, 나머지 문제들은 다 그냥 잉여 문제입니다. 아주 뭐 간단한 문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싹 마무리하고. 유준아, 지난번에 수열의 합을 구하는 순서 몇 단계에 걸쳐서 한다고 했는지 기억나? 세 단계에 걸쳐서 진행한다 했어. 모든 수열의 합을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 뭐 해?
일반항을 보여요.
그 일반항. 근데 n번째 항 안 된다 했지? 나중에 식 자체에 n이 포함되는 경우에 혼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k번째 항 조사해주고 마지막 항이랑 비교해서 항 몇 개인지 확인해주고 그 다음 시그마 씌워주고 이건 그냥 정해져 있는 거야. 그래서 k번째 항을 한번 추정을 해보면 선생님, 분자가 지금 현재 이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k 플러스 일이라는 건 뭐 어렵지 않게 추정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등차등비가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분모를 보니까 첫 번째 항은 일 제곱, 두 번째 항은 일 제곱, 이 제곱, 세 번째 항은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K번째 항은 그러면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에 어디까지? K의 제곱까지의 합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분모 시그마 몇 차식 공식? 이 차식 공식이죠. 몇 분의? 육 분의 그놈, 마지막 끝은 그놈, 일 더한 놈, 그 다음에 두 배 일 더한 놈. 근데 거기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을 계산하라 하니까 맞냐? 그럼 분모에 일 적어주고 번분수로 들어가면 이거 이거 약분 되고, 그죠? 그지? 그럼 얘랑 얘랑 곱한 누구? K 곱하기 K 플러스 일 밑으로 들어가고 K 곱하기 K 플러스 일 밑으로 들어가고 밖에 끼기 곱한 육이 위로 올라가는, 자, 여기가 바로 에이케이가 되겠다. 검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 뭔지 알아? K 대신에 일 넣으면 얼마니? 일 넣으면 삼이지. 첫 번째 항 삼이지. 이렇게 확인하는 게 뭐 내가 계산 실수했는지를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다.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몇 번째 항인지 비교해야 되거든? 얘 비교하면 몇 번째 항? 분자끼리 비교해보면 일 넘어 나누면 백 번째 항이지. 아, 이게 전체 수열의 백 번째 항을 의미하게 되고, 그래서 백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기 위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백까지 뭘 계산해 주시면 된다? k의 k 플러스 일분의 육을 계산해 주셔야 된다. 야, 아까 왜 분수 시그마 대입하는 좀 독특한 문제 있었잖아. 그런 문제 빼고는 다 부분 분수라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부분 분수의 기본적인 원리는 우리가 뭐 지난번에 수업 시간에 설명했지만 개념 설명할 때 요나 그지? 자, A하고 B하고 곱한 거 분의 일이다 라고 하면 난 이렇게 기억해도 둘의 차이, 이 곱해 있는 둘의 차이인 B 빼기 A로 나눠줘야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을 쓸 수 있다. 습관적으로 그래서 B값이 더 큰 걸로 쓰는 게 좋아. 큰 거를 뒤에 쓰는 게 습관적으로 좋겠다. 그래서 얘랑 얘랑의 차이 얼마야? 일이지? 그럼 나누는 게 의미가 없지? 그래서 육 튀어나가고 그럼 남는 게 뭐가 된다? 앞에 거분의 일 빼기 뒤에 거분의 일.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축차 대입이라 하죠. 대입해서 사라지는 거. 근데 절대로 이렇게 집어넣지 말고 이게 세로지? 이게 세로? 그지? 내가 헷갈려가지고 이게 세로지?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 봐야지 된다. 자, K 대신에 일 넣으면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K 대신에 이 넣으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어, 똑같은 거 나오면 그냥 바로 마지막 백 집어넣자. 그럼 백분의 일 빼기 백일분의 일. 자, 얘 싹 더하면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랑 얘랑 사라져서 남는 건 요거 두 개만 남게 되겠구나. 그래서 애초에 내가 묶어냈던 육에다가 일 빼기 백일분의 일만 계산해 주시면 된다. 자, 요게 바로 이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분모가 뭐 백일분의 육백이 정답이 되겠죠. 백일분의 백일에서 일 빼면 백일분의 백. 육 곱하니까 백일분의 육백. 요게 정답이 된다. 자, 이제 뭐 한 두 문제 남았냐? 십이? 십삼? 오케이, 오케이. 한 두 문제만 풀고 뭐 오늘 마무리 할 텐데. 아, 지금 문제 한번 봐봐. 옛날에 내가 어느 그 인터넷에 보니까 이 문제가 나왔는데 어떤 모의고사 나왔는데 그렸어. 어떤 친구가 여기다 그림을 더 이렇게 그려가지고. 아, 진짜로 그 어디 짤 보면 나올 텐데. 이미지로 뭐 수학 노가다 뭐 이런 식으로 아마 검색하면은 나와요. 그 우리 왜 이 오늘 봤던 것 중에 왜 그거 있지? 일, 삼 뭐 이렇게 띠에다가 한 거 뭐 그것도 계속 그린 거야, 이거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진짜 이렇게 다 하고. 그리고 그 뭐지? 옛날에 중학교 문제 중에 왜 그거 기억나냐? 정육면체 전개도 이렇게 펼쳐놔가지고 얘랑 마주보는 건 뭐냐? 그거 기억나지? 어떤 애가 팠어. 얘 지금 파가지고 종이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정육면체를 만들어가지고 아, 요 일 옆에 A가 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막 그런. 근데 그건 노력이지. 그런 노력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그지? 아니, 모르겠는데 그냥 삼 번 이거보단 그렇게 하는 거라 해요. 시월은 좀 약간 그런 노가다가 좀 가능한 단원이니까.
문제 볼까? 야, 사 층 탑을 쌓는데 맨 아래층에는 열 개의 정육면체가 필요하대. 그러니까 위에서 바라보면 제일 밑에 열 개, 그죠? 정육면체가 필요하다는 건 아마 알 건데, 궁금한 건 십 층의 탑을 쌓는다면 맨 아래층에는 몇 개의 정육면체가 필요하게 되는지를 확인해달라. 근데 사실은 계차 수열을 배우는 이유가 사실 이 부분에 있다고 생각을 해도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계차 수열이라고 하는 용어는 또 어떻게 됐어? 빠졌어. 교과서에는 계차 수열 이게는 빠졌는데 그냥 은근슬쩍 계차 수열을 이용하면 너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워낙 많이 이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계차 수열을 공부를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계차 수열이 공, 뭐 교육과정에 있어요 없어요 그걸 논할 그건 아니고 그냥 우린 공부를 할 거야. 알면 많은 어려운 문제를 쉽게 접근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가장 위에 있는 블럭 개수 한 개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층에 한 개 더하기 두 개만큼의 블럭이 있잖아. 그럼 그 다음에는 한 개 더하기 두 개 더하기 세 개만큼의 블럭이 있는 거지. 그럼 이제 마지막 밑에 네 층에는 네 번째 층에는 아 우리가 아까 열 개였던 이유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였기 때문에 사 층 탑을 쌓았을 때 제일 밑에 들어가게 되는 블럭의 개수가 열 개였던 거거든. 자, 근데 이 문제가 궁금한 건 십 층의 탑을 쌓았을 때 맨 아래층에 몇 개의 정육면체가 필요하느냐. 그럼 지금 같은 어떤 규칙에 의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또 또 또 또 해서 십까지 합인 얼마? 오십오 개 합이 되게 된다는 거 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이거 다 구하라는 것도 아니고 십 층에 들어가게 되는 걸 구하라 했으니까 정답은 오십오 개가 정답이 되겠죠. 뭐 이런 문제는 좀 쉽지. 그러니까 밑에는 응용 문제만 좀 한번 잘 봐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마지막 무리식을 포함한 수열의 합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수열의 사십팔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란다. 유리화합니다. 축차 대입합니다. 루트도 시그마 공식은 없기 때문에 시그마 공식이 있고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건 상수항 일 차식, 이 차식, 삼 차식 정도 뿐이지 모든 그 외에 뭐 가우스라든지 절대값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대입을 해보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 된다. 자, 그러면 어, 첫 번째 거 유리화하면 근데 순서 바꿔서 유리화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근데 그냥 있는 대로 유리화하니까 내가 볼 땐 좋을 것 같아. 나중에 헷갈려. 간다. 자, 앞에 거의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 빼잖아? 그럼 분모 얼마? 마이너스 일 되지. 그지? 그럼 유리화를 하기 위해 곱해준 게 뭐냐면 일 빼기 루트 일을 네가 곱해줬고, 그럼 두 번째 항도 유리화하겠습니다. 앞에 거의 제곱에서 뒤에 거의 제곱 빼면 마이너스 일 되고 유리화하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자, 이런 놈들의 사십팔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보고 싶은 거야. 그럼 사실은 좀 편하게 해보려고 했지만 K번째 항 조사해볼까?
자, 유리화 한 상태로 볼게. 지금 두 번째 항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K번째 항은 루트에 K 빼기 루트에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나? 얘 K번째 항 이게 되나? 근데 사실은 이거는 어차피 시그마 공식이 없기 때문에 시그마를 거쳐갈 필요도 없는 거야. 아까 왜 우리 부분분수에서도 사실은 시그마를 거치긴 했었지만 시그마 거치지 않고 바로 계산하는 게 사실 더 쉽거든. 굳이 시그마를 거칠 필요는 없는데, 근데 뭐 일단 있는 대로 하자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십팔 번째 항이라면 마이너스 일분의 사십팔 집어넣어 보자. 그럼 루트 사십팔 빼기 루트 사십구라고 하는 얘네들의 합을 구하고 싶다. 자, 분모에 있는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분자만 세로 방향으로 나열을 해보면 일 빼기 루트 이, 루트 이 빼기 루트 삼, 그 다음 루트 삼 빼기 루트 사. 자, 이런 식으로 더 마지막에 루트 사십팔 마이너스 루트 사십구 마이너스 일로 묶어냈을 때 말이지. 자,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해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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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서 일 빼기 칠인 마이너스 육인데 부호 바꿔줬으니까 정답이 육이 정답이 됐다. 근데 내가 이렇게 대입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거든? 근데 꼭 이제 고집 부리는 친구들 이렇게 대입을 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뭘 하냐? 선생님 누구랑 누구랑 사라지고 남는지를 잘 모르겠대. 근데 이렇게 대입하면 바보 아니면 보이거든, 사실은. 그러니까 이렇게 대입하지 말고 헷갈릴 땐 자, 이쪽 방향으로 대입해 주는 게 강력하게 추천된다. 자, 요까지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